자, 삼십칠 번 보시면 제가 이걸 지운 이유가 있어요. 문장을 보셨을 때 이 문장부터 보세요. 일, 이, 삼, 사 번 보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발췌할 수 있는 것만 대략적으로 진짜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문장 봤을 때 준거법, 요 문제도 중요하니까 좀 오답 노트라든지 정리를 따로 해두세요. 보시면 이 문장은 다 blah blah고 만약에 customer in Japan 해서 일본인 고객이 want to 자, sue over an issue 하면 소송을 제기하다 해야 돼요. 뭐에 대한? 이 제품에 대해서 소송 제기를 원할 때 would Japanese law, 자, 여기 문장과 요 문장만 보고 준거법 조항으로 바로 찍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요. 일본인 고객이 소송을 제기할 때 어떤 그 조항을 적용할 때 일본법을 적용할래? 아니면은 다른 나라 other countries에서 다른 나라 법을 적용할래? 또는 만약에 you are Korea based business that has a has customer, 유럽 고객을 가지고 있는 한국 기반 사업일 경우에는 너 이런 소송이 걸렸을 때 어느 법을 적용할래? 이 뜻이에요. 준거법은 무역 계약의 성립, 이행, 종료 과정에서 어떠한 소송이나 분쟁이 발생됐을 때 어느 나라 법을 적용할지에 대해서 정해져 놓은 조항을 준거법 조항이라고 해요. 이해 가셨죠? 답은 이 번이고 삼십팔 번에 이 빈칸이 뭐냐 이건데 음, 보실게요. 얘는 cannot be final. 최종이 아니야. 전 이때 바로 요거 찍고 넘어갈 거예요. 이건 최종이 아니야. 계약이 하단에 이 공급자와 공급자의 이러한 하기 조건에 따라서 나타난 계약은 최종이 될 수 없어. 보시면 뭐예요? By us upon receipt on order. 주문을 접수하면 당사에 의해서 확인이나 승낙 없이는 계약이 체결되지 않아요. 그리고 will not be binding. 구속되지 않아요. 뭘? 당사가 서면으로 된 확인을 하기 전까지는 구속되지 않는다. 이건 당연히 뭐예요? Or 견적이죠, 견적. 견적은 당사에서 서면으로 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확정돼 구속되지 않고 이것도 어떠어떠한 조건이 있으면은 확정이 아니다. 견적이죠, 견적. 답은 일 번. 삼십구 번하고 사십 번 볼게요. 지금 추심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죠. 당사는 were pleased to receive your fax order 해서 twenty-nine June 해서 유월 이십구 일자 귀사에 그 주문을 받게 됐고 and have arranged to ship 해서 선적을 예약을 했대요. 이 전기면도기에 대해서 티라니아 에스에스 호에 leaving 런던에서 칠월 육 일자 런던을 출발하여 due to arrive 뭐뭐 예정인 이십사 일에 시돈에 도착 예정인 이 선박에 전기 면도기를 선적 예약했대요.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수출자가 되겠죠.
여기가 중요한 문장이에요. As the urgency of your order left no time to make the usual inquiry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주문의 긴급성으로 인해서 원래는 좀 귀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회 문의를 해봐야 되는데 긴급하니까 우리는 be, 보세요. Be compelled to 하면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예요. Place this transaction, 이 거래 방식으로 어쩔 수 없이 하기로 했다. 왜? 니네가 주문이 급하다고 하니까. 그리고 have, 자 보세요. Draw on you예요. 귀사를 지급인으로 해요. Draw on 다음엔 지급인이 와요. 이랬을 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신용장 거래에서는 지급인이 무조건 은행이 와야 돼요. 왜? 은행이 대금 지급 확약을 하니까. 그래서 신용장 거래에서는 지급인이 수입자가 오는 걸 금지해요. 그러면 신용장 거래는 아니네. 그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자, 보세요. 일단 이건 아니에요. 뭐 이거는 일단 살려둔다 쳐도 지급인이에요. Cash 아니에요. 외상 아니에요. 답은 일 번일 수밖에 없는데 귀사를 지급인으로 해서 이 은행이 amount the enclosed invoice, 송장 동봉한 송장 금액에서 지급인, 지급인으로 해서 환어음을 발행할 거래요. 그리고 the bank, 은행은 will instruct, 지시할 거예요. Their correspondent에서 환거래 은행에게, 어디에 있는 수입국 나라에 있는 환거래 은행에게 to pass, 뭐를 전달해라 땡땡 to you against payment of the draft. 환어음을 귀사가 지급하자마자 뭐를 전달할 거예요. 아까 추심거래에서 얘기했어요. 화, 일란불 환어음은 DP, 지급인도 조건은 수입자가 대금을 지급하면 은행은 뭐를 전달을 해요? 선화증권과 선적서류를 전달하죠. 그래서 여기에는 선화증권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답은 삼십구 번에 일 번, 사십 번에는 선화증권이 오겠죠. 자, 사십일 번 보실게요. 밑줄 친 내용으로 재작성했을 때 맞는 것은 우리는 receive your email 시월 이십 일에 이메일을 받았어. 뭐를? requesting reduction, 가격을 인하하는 셀토피아 투에 대한 가격을 인하 요청을 받았어. 귀사 요청은 has been carefully considered. 굉장히 많이 고민해서 우리한테 보낸 걸 알아. 그러나 당사는 regret, 유감스럽다. It is not possible 해서 불가능해. To allow, 허용하기가 discount. 자, 보세요. At this time. 지금 이번 상황에서는 할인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답은 이 번이죠. Not acceptable. 우리는 승낙할 수 없어. 바로 잘라낸 거예요. 근데 지금 워낙 강색 때문에 안 된다는 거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라는 뜻으로는 이 뉘앙스가 맞죠. We are not in position. 지금 뭐할 위치가 아니다. 이 시점에 할인할 위치가 상황이 아니다라는 뜻으로 답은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 사십이 번 보실게요.
아까 outstanding balance 있죠. 미불 잔액, 미불 잔액하고 overdue amount 있죠. 연체 금액. 그거하고 세트로 나오는 게 reminder예요. 대금 지급 독촉. 대금 지급 독촉. 같이 보시면 돼요. We regret to inform you payment. 이 칠만 오천 달러가 has not been made 하면 지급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we sent your company, 귀사의 회사에게 대금 지급 독촉장을 보냈어. 삼 주 전에. 이 뜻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 요 단어는 좀 많이 나오니까 좀 외우시고 계시고 사십삼 번 보실게요. 너무 쉬운 문제죠. This is in reference, 뭐뭐에 관하여. With regard, with regard to, regarding, with reference to는 다 맞는 뜻인데 삼은 뭐뭐에 따라요. As per. 답은 삼 번이고.